안녕하세요, 친구들. 지금은 수학 시간입니다. 자, 오늘 수학 시간에는 여러분하고 선생님하고 원을 그려볼 거예요. 어? 선생님, 원 저번 시간에 그렸잖아요. 오늘 또 해요? 라는 친구도 있을 것 같은데 저번 시간하고는 좀 다른 방법으로 그릴 거야. 우리 저번 시간에는 원을 어떻게 그렸더라? 종이컵도 이용하고 길다란 띠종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려봐서 원을 그렸지요. 오늘은 선생님이 다른 방법을 얘기해 줄 건데 그 전에 여기 봐봐. 얘들아, 선생님 여기 다쳤어요. 이거 지금 선생님 여기 뭐 붙였어요? 밴드 붙였지, 밴드. 밴드 왜 붙였게? 선생님 여기 피났어. 어우, 되게 아팠어. 선생님 아팠겠죠? 왜 피가 났냐고? 왜냐하면 오늘 여러분한테 보여줄 게 바로 이 컴파스라고 하는 도구거든. 컴퍼스. 자, 이 컴퍼스는 여기 끝에 뾰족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 봐봐. 주사같이, 주사같이 뾰족한 침이 있어서 선생님 이거 어젯밤에 꺼내다가 잘못해서 여기 쿡 찔러가지고 피가 났어. 엄청 많이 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만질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조심조심 만져야겠지. 이거 혼자, 혼자서 만지는 것보다는 부모님 있을 때, 옆에 어른 계실 때 만지는 거예요. 혼자 만지면 선생님처럼 피나요. 아파. 자, 우리 컴퍼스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컴퍼스는 자, 여기 뾰족한 이 가시가 있다 그랬지? 이 가시 부분 있고 여기를 이렇게 벌릴 수가 있어. 오, 신기하지? 어디까지 벌려지나? <gasps> 컴퍼스의 다리는 이렇게 벌어질 수 있대. 오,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벌어질 수가 있구나. 자, 그러면 여기는 뾰족한 주사 같다 그랬는데 이 부분은 뭘까? 이 부분은, 이 부분에는 이렇게 구멍이 있고요. 여기에 나사가 있는데 이건 왜 있냐면 자, 연필이죠. 연필이 이 구멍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다시 여기 있는 구멍에 연필을 집어넣어요. 이 상태로 이렇게 조여주면, 조여주면 원을 그릴 준비가 끝난 거야. 자, 다시 이렇게 돼 있으면 원을 그릴 준비가 끝난 거예요. 어떻게요? 자, 쉬워. 볼까? 여기 보면 여기 주사 같은 데 있다 그랬지? 이게 바로 원의 중심이 되는 거야. 우리 저번 시간 때 원의 중심, 또 지름, 반지름이라는 걸 배웠는데 오늘 필요한 건 원의 중심과 반지름이에요. 자, 원의 중심을 선생님이 표시해 놓을게. 자, 이게 원의 중심이라고 합시다. 원의 중심에 여기 이 뾰족한 부분을 놓고 쿡 찍은 다음에 손잡이가 있어. 이 손잡이를 잡고 한 바퀴를 이렇게 돌려주면, 한 바퀴 돌려주면 뭐가 됐어요? 원이 됐습니다. 그렇지. 원이 되었어요. 이번엔 사인펜을 이용해서 한번 원을 그려볼게. 아까 전에 연필로 그렸더니 잘 안 보여서 선생님이 사인펜으로 바꿀 거예요. 여기는 꼭 연필이 들어가지 않아도 돼요. 뽑아서 사인펜을 넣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약간 원의 중심, 선생님이 지금 종이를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원의 중심이 표시가 되었어요. 여기 다시 컴퍼스를 찍고 주사를 찍고 돌려보자. 돌리면 짠! 뭐가 되었어? 원이 되었죠. 원이 이렇게 쉽게 된대. 뭐만 있으면? 컴퍼스만 있으면. 자, 그러면 다른 것도 그려봐야지.
짠! 이렇게도 그릴 수 있고 다른 색깔로 그려볼까요? 이번엔 큰 원을 그려봐야겠다. 큰 원. 뿅. 커다란 원도 그릴 수 있고.
이번에 선생님은 안경을 그릴 생각이에요. 안경 어떻게 그릴지 한번 봐줄래? 안경을 그려봅시다. 안경은 동그란 원이 두 개가 있으니까 두 개 그려야지. 하나, 둘. 자, 두 개. 우리 아까 얘들아 여기 가운데가 뭐라 그랬어? 원의 중심이라고 했지요? 자, 안경은 동그란 렌즈가 두 개니까 여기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자, 뭐가 되었어요? 안경이 되었네요. 안경. 얘들아, 진구 알아요? 도라에몽이 나온 진구? 선생님 진구 그려볼까요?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원을 그리고 아는 그림을 같이 그려보면 더 재밌겠죠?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반지름을 이용해서 원을 그릴 거예요.
반지름을 알려면 뭐가 필요한가요? 자, 자가 있어야겠죠? 이 자에는, 이 자 전에 봤지? 선생님이 자랑했잖아. 이 자는 전체가 세모 모양 또는 삼각형 모양인데 이 안에 뭐가 있어? 원이 들어있어요. 원 몇 개? 하나, 둘, 셋! 세 개가 들어있어요. 이 자를 이용해서 반지름을 잴 건데 반지름은 몇 센티로 해볼까요? 반지름, 반지름 오 센티미터로 한번 해보자. 자, 이 침이 가는 여기, 침이 제어, 처음 재어진 여기는 영이지, 영. 영에다 대고 오까지 이렇게 벌려주면 이만큼이 반지름이 되는 거예요. 오 센티미터. 중심이 될 곳을 쿡 찍고요. 원의 중심. 자, 컴퍼스를 대고 돌려주세요. 자, 돌리면 동그란 원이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아까 반지름 오 센티미터라 그랬어. 한번 재어볼까? 이만큼은 몇 센티미터? 반지름 오 센티미터입니다. 오 센티미터. 얘들아, 그러면 자, 여기 원의 중심부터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잖아요. 그러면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뭐라고 할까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반지름? 아니야. 반지름에서 반을 빼봐. 그러면 지름이 되지요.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쭉 긋고 길이를 재면 자, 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십 센티미터. 이만큼은 십 센티미터고 이만큼은 오 센티미터예요. 자, 오 센티미터는 뭐예요? 이걸 뭐라 그래? 반지름. 반지름이라고 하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뭐라 그러지? 지름이라고 하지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연필 가지고 왔어요. 연필, 연필로 재어보자. 이렇게 나사를 잘 고정해주고 반지름 삼 센티미터인 영, 원을 그려볼게요. 중심 찍고 컴퍼스 대고 꼭 손잡이 잡고 그어주세요.
선생님도 그렇지만 어, 이거를 컴퍼스에 대고 그리는 거기 때문에 힘이 약해서 연하게 그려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몇 번 더 그려주면 진하게 되니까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 지름을 재어볼게요. 우선 지름을 중심을 지나는 선을 한번 쭉 긋고, 이게 지름이지? 지름. 지름이 몇 센티미터일까? 보면 육. 육에서 끝나니까 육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자, 여기서 문제! 반지름은 그럼 몇 센티미터일까요? 반지름은 몇 센티미터? 우리 반지름은 지름의 반이지. 지름의 반. 반지름이 두 개가 있으면 지름이 되는 거잖아. 한번 재어볼까? 자, 중심까지 원, 여기 원의 끝부터 중심까지 이렇게 해보면 몇 센티? 삼 센티미터. 자, 반지름은 몇 센티예요? 반지름 삼, 지름은 육이 되겠어요. 이번엔 선생님이 원을 그려서 뭔가를 그릴 거야. 먼저 한번 맞춰봐요. 지금 선생님이 뭔가 보여주는데 뭐 보여줄게. 자, 손에 힘이 없는 친구들이 있어요. 손에 힘이 없는 친구들은 어, 이 컴퍼스를 잡고 돌리기가 힘들어요. 그럴 때는 컴퍼스를 잡, 여기 대고 밑에 종이를 돌려주세요. 종이를 그대로 돌려주면 컴퍼스가 돌아간 거랑 똑같은 컴퍼스가 돌아간 거랑 똑같은 원을 그릴 수 있어요. 짜잔! 이거 뭐게? 어, 모르겠어요? 모르겠다고? 선생님 그러면은 목소리도 내줘야지. 꼴꼴꼴꼴꼴꼴. 이 소리 내는 동물 누구지? 하나, 둘, 셋. 그렇지. 이 친구는 돼지야. 우리 돼지를 뭘로 그렸어요? 선생님이 다 손으로 이렇게 동그랗게 그렸어요? 아니지. 뭘로 그렸어?
컴퍼스를 이용해서 동그란 원을 몇 개를 그렸어요? 하나, 둘, 세 개를 그렸어요. 우리 돼지 말고 다른 동물들도 컴퍼스를 이용해서 그릴 수 있대요. 집에서 한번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동물들을 그려보는 시간 가져봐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